안녕하세요. 더하우스의 김지현 팀장입니다. 오늘은 오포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. 총 12세대 중에서 지금 현재 분양이 쭉쭉 돼가면서 현재 집을 계속 짓고 있는데요. 이곳은 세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분양 가격대는 9억 5천 선에서 11억 중반까지 분양을 하고 있고요. 방 개수가 3개짜리로 넓게 쓰는 스타일이 있고 또 4개, 5개가 가능한 타입도 있으니까요. 방 여러 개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해당 영상은 지금 대지가 89평이고요. 내부는 방 3개 타입으로 해서 널찍널찍 70평이 넘는 집입니다. 굉장히 주방도 큼직하고요. 방이 다 큼직큼직해서 되게 좋은데요. 그리고 내부도 너무 좋지만 이곳은 신현리에서 가장 위치적으로 가장 메리트가 있는 집입니다. 거의 평지에 위치해 있고 단지에서 편의시설까지 도보 5분이면 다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, 마트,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도보로 다 얼마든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. 오폐수 직관 처리가 되어 있고요. 단지 내에 전봇대들이 있는데 그것도 다 지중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. 위치 좋고 분당 판교가 가까운 단독형 타운하우스 찾으시는 분들께 한번 추천드려 볼 텐데요. 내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부 소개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